28번째 맛깔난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침샘 폭발 유도 전문 요리 유튜버 뽕셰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향긋하면서도 과하지 않으며 고소하면서도 느끼하지 않은 고급스럽지만 비싸지 않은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와인 숙성 통목살 구이인데요. 레드와인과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 담백하고 부드럽게 어떻게 그럴싸하게 세상 촉촉한 통목살 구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주말 뽕셰프의 와인 숙성 통목살 구이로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 물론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코로나 집합 금지 기준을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뽕셰프는 항상 시청자 여러분의 안전을 우선시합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셰프! 보시는 고기는 지난 pulled pork 영상에서 사용한 고기와 동일한 한돈 통목살 1.5kg로 32,700원에 구입했습니다. 지난 pulled pork 때 참 맛있었거든요. 이번에도 기대가 됩니다.
I trust you.
당연히 첫 단계는 핏물 제거겠죠. 냉장 배송된 싱싱한 통목살이라 그런지 때깔이 너무 곱습니다. 핏물 제거를 했으니 이제는 와인 숙성을 해볼 건데요. 사용할 재료는 먼저 최고급 와인이 아니라 초가성비 와인 더 스코바스를 사용할 겁니다. 750ml에 4,900원이라니 후덜덜 진짜 미친 가성비입니다. 숙성을 위해 진공 포장기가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저는 없다는 거, 구입할 능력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뽕셰프 채널 성장 단계에 따라 차근차근 수준에 맞게 준비하고 싶기에 없는 대로 작업하겠습니다. 일단 큰 볼을 준비하시고요. 고기가 여유롭게 들어갈 만한 큰 지퍼백도 준비합니다. 고기를 가지런히 넣은 후에 통후추를 고르게 뿌려주세요. 그리고 월계수는 양쪽 면에 적당한 간격으로 두 장씩 배치해줍니다. 이제 와인을 부어줄 차례인데요. 와인 숙성 시 주의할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와인 숙성이라 하면 와인을 넉넉히 부어서 하루 동안 푹 담가주면 될 거라 생각하지만 그렇게 하면 고기를 조리를 해도 술향이 무지막지하게 남아서 고기 맛을 배릴 수가 있습니다. 거짓말 쪼까 보태서 고기 먹다 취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뭐 혹시 난 고기랑 와인이랑 따로 먹기 귀찮다 하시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와인은 고기를 촉촉히 적셔주는 정도만 넣어주시고 냉장고에 딱 1시간만 숙성해주세요. 숙성이 완료되면 꺼내서 키친타올로 남은 와인을 흡수시켜 주시거나 물에 살짝 헹군 후 물기를 제거해주고 조리하시는 게 개인적으로 가장 맛있는 숙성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방법은 뽕셰프의 개인적인 견해로 사실과 다를 수 있다는 점 주의 바랍니다. 혹시 술맛도 안 나면서 향을 그득히 담을 수 있는 좋은 숙성 방법을 아신다면 너그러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뽕셰프는 항상 시청자 여러분의 의견을 경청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방법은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알고 계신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이 상태로 최대한 공기를 빼서 지퍼백을 잠궈주시고 고기를 빼지 않고 물이 채워진 볼에 담근 채로 냉장고에 1시간 숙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물에 담긴 상태라 와인이 한쪽으로 쏠리지도 않으니 손댈 필요도 없게 만드는 센스!
엉덩이가 무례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1시간 숙성이 완료되었습니다. 고기를 조심스럽게 꺼내서 고기에 남아있는 와인을 물로 살짝 씻어준 후에 키친타올로 꼼꼼히 흡수하여 제거합니다. 수분을 제거하고 나면 소금과 후추로 시즈닝을 하고 난 후에 올리브유로 살짝 코팅해줍니다. 자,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넣어보겠습니다. 심부온도계를 통목살 중심부까지 꽂아주시고 조리온도는 설정온도 120도로 심부온도 72도까지 올려주겠습니다. 참고로 조리 후 10분간 레스팅하면 심부온도가 72도에서 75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즉 최종 목표 심부온도는 75도입니다. 조리가 완료되면 꺼내서 토치를 이용해서 직화로 겉면에 불맛을 지대로 얹어줄 계획입니다. 저온조리라 아주 촉촉하고 부드러운 속살 예상합니다. 참고로 저는 심부온도 72도까지 3시간 걸렸고요. 저온조리로 심부온도 조금 더 올라간다고 돼지 맛에 영향 없습니다. 온도계가 없으신 시청자분들께서는 3시간 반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고기가 익을 동안 찍어 먹을 소스를 준비해야겠죠. 뽕쉪 특제 마늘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마늘을 적당히 다져줍니다. 팬에 오일을 살짝 두르고 약불로 마늘을 볶아주세요. 타지 않게 볶아주셔야 합니다. 알싸한 맛을 더 좋아하시면 30초 정도만 볶다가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양념을 넣어야겠죠. 비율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실청 2, 꿀 4, 식초 1입니다. 식초 대신에 레몬즙도 괜찮습니다. 비율대로 투입하시고 잘 섞어주시면 알싸 달콤 새콤한 마늘 소스가 완성됩니다. 참 쉽죠? Too easy. 통목살 굽기가 완료되었습니다. 잠시 고기는 에어프라이어 안에 두시고 오늘의 가니쉬를 준비하겠습니다. 오늘의 가니쉬는 김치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나는 너를 못 잊어. 죄송합니다. <laughs> 에어프라이어 기름받이에 고기에 육즙과 기름이 떨어져 있죠. 신김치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육즙 기름을 살짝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건 무조건 맛있는 거 아시죠? 이제 고기를 꺼내서 널찍한 팬에 올려줍니다. 토치에 가스를 장착하시고요. 직화 시어링 시작합니다. 불맛이라는 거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요리조리 뒤집어가면서 빠르고 강하게 지져줍니다. 와, 냄새 지기네. 목 살겠네. 아주 맛깔나게 직화 시어링 완료되었습니다. 도대체 통목살이 어떤 속셈을 가지고 있는지 반으로 먼저 썰어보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게 생겼잖아. 믿을 수 없는 장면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한돈 통목살에서 쏟아지는 나야가라 육즙 폭포를 보고 계십니다. 환상적인 통목살의 매혹적인 자태를 잠시 감상하시겠습니다. 육즙 보이시죠? 사랑하는 두 딸의 시식타임 가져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김치가 너무 작은데.
맛있어?
와, 역시 김치와 고기는 환상의 조합.
마늘소스 듬뿍 올려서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물에 푹 삶은 것 같은 부드러운 육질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기름기가 쫙 빠져서 너무 담백한데 마늘 소스가 심심할 틈을 주지 않고 입안 가득 풍부한 색깔을 입혀줍니다. 완벽하네요. 퍼펙트! 지금까지 뽕셰프의 와인 숙성 통목살 구이였습니다. 간단하지만 그럴싸하고 저렴하지만 고급스러운 통목살 구이 마음에 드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오롯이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진심으로 뽕셰프의 채널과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쭉 함께하는 뽕셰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겁고 건강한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 수요일 밤 8시 30분에 더 맛깔나고 겁나 기깔난 아주 그럴싸한 요리와 함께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빠빠!